그럼 혹시 또 그런 것들이 염려할 것 같아요. 그 성폭력 피해자들이 이런 기관에 연락했을 때 혹시 이 제이엠에스로부터 보복을 내가 당하지 않을까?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네. 어, 굉장히 이제 많은 분들이 그런 부분을 이제 우려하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적어도 제이엠에스가 일단은 예전에는 문제 제기들이 굉장히 많이 됐었지만 이렇게 크게 전 국민적으로 관심을 받은 적이 없었어요. 그쵸?
아, 이번 그 다큐로 인해서요?
네, 네.
아하.
그러니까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은 제이엠에스 이단이지라고 인지하고 계시지만 이렇게 일반 어, 적으로 모든 분들이 이렇게 관심을 가진 적은 없었기 때문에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이 가장 탈퇴하고 가장 나오시기가 좋은 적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들어요.
아.
왜냐하면 모든 국민들이 다 지켜보고 있고 모든 언론들이 다 주목하고 있고 어, 실은 이게 너무 국민적으로 여론이 들끓기 시작하니까 지금 이제 법조계 속에, 속에서도 아, 얘네들을 어떻게든 잘 처벌을 해야겠다라는 이제 다 모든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는 이때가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여러분들이 도움을 요청할 수 있고, 어, 밖으로 나오실 수 있는 타이밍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아, 네.
그래서 많이 이거 영상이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퍼뜨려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거기 안에서도 분명히 그런 분들이 계실 거거든요. 내가 여기 안에 있는데 이게 맞나 아닌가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는 거죠.
맞아요. 한 번씩 찾아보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래서 이 기회에 반드시 나오셨으면 좋겠다. 훨씬 더 또 많이, 어, 그리고 거기 넷플릭스 안에 이제 보복을 어떻게 당했는지에 대한 또 굉장히 구체적인 그런 안타까운 사례들도 되게 많이 나왔잖아요. 그, 그 사례들이 나왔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것들이 있어서 훨씬 더 보호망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아마 교회 차원이나 여러 가지 또 차원에서 굉장히 많이 또 고민을 하실 거예요.
네.
그래서 주저하지 말고 나오시면 저희가 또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저희가 적극적으로 지원해 드릴 테니까요. 네, 지금이 가장 나오실 수 있는 좋은 타이밍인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네. 음. 네, 네. 저 정리하자면은 기존에 탈퇴했던 분들도 공론화 원하지 않으신 분들은 철저하게 신분 보장해서 해드렸기 때문에 보복에 대한 걱정도 없었고, 특히나 지금은 걔네들도 정신이 없을 거기 때문에 어찌 보면 지금이 참 나오시기 적기인 타이밍이다 말할 수 있겠네요.
네. 음. 네. 네.
아이고, 후원 감사합니다. 원룸 재건축님, 걱정되는 건 성폭행을 당해도 본인이 인지하지 못하는 부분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런 경우도 있나요? 성폭행을 당했는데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뭐 이게 이제 흔히 얘기하는 이제 뭐 그루밍 성범죄 형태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희 센터에 찾아오시는 이유가 어쩌면 제가 이제 지난 이천십팔 년도에 이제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이제 기독교계 안에 있는 그루밍 사건을 저희 센터에서 처음으로, 어, 공론화를 했고, 저희가 이걸 가지고 이제 법안도 저희가 이제 개정을 했거든요. 일부분.
아, 그 저기 그 목사 아들 그 친구 맞죠?
예, 맞아요. 네.
아, 진짜.
그러다 보니까 처음으로 이제 한국 사회 안에서 어떻게 봐서는 그루밍 성범죄, 어, 이것을 공론화하는 기자회견을 저희가 열었고, 그래서 제가 굉장히 많이 이제 뭐 가스라이팅이나 아니면 뭐 종교 그루밍, 그루밍 성범죄에 대해서 저희가 굉장히 많이 활동을 하고 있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찾아오시는데요. 맞아요. 그래서 여전히 많은 분들이 실은 이런 이단 사이비 교주에게 성범죄를 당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본인이 성폭행을 당하면서도 피해자라고 인지하지 못하시는 이유가 이게 종교적인 그루밍이거든요. 그래서 그러신 경우들이 굉장히 많으시기 때문에 어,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처음에 이제 탈퇴를 해서 나오실 때에도 본인이 피해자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굉장히 저희가 많이 이제 이야기를 해드리고, 거기에 따른 이제 저희가 이제 서-, 그 상담을 계속 해드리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아, 음,
실은 딱 인지하고, 아, 내가 피해를 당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그래도 이제 조금, 어, 치료가 이제 더디긴 하지만 그래도 제일 좀 어려운 게 가스라이팅이나 뭐 이런 종교 그루밍, 그루밍 성범죄가 어려운 게 뭐냐면 본인이 피해자임을 인식하지 못한 상태에서 오랫동안, 어, 이런 분들은 또 되게 기간이 길어요. 이런 동안 이제 본인이 피해자임을 알지 못하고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거기에 이제 노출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래도 이런 경우에도 더디긴 하지만 그래도 확실한 건 이런 심리치료가 가능하다는 것.
아, 음,
그래서 희망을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아하.
네, 주저하지 말고 좀 나오셔서 전문가와 함께 좀 이야기도 나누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그러니까 그 성적인 관계를 물론 내가 동의해서 그 거길 찾아간 건 맞지만 어찌 보면 그 동의의 과정도 지속적인 가스라이팅과 잘못된 어떤 교리로 인한 것이기 때문에 아, 내가 성범죄를 당한 것이 맞구나라고 인지하는 것이 진짜로 중요하겠네요.
네. 네, 맞아요. 그리고 동의했다라는 개념도 이런 거죠.
아,
정명석 씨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니까 피해자들이 동의해서 관계를 맺었다기보다는 처음에 정명석 씨가 건드리잖아요.
네. 아, 예.
강제추행이나 이렇게. 그러면, 어, 거기까지는 동의를 안 한 거죠. 동의했다는 개념도 뭐냐면 내가 거기 간 건 맞지만 내가 거기에 그렇게 성적으로 착취당한 걸 동의해서 간 건 아니잖아요.
아, 그렇네요. 그쵸, 그쵸.
네.
아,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그루밍 한다는 건 뭐냐면 그렇게 내가 강제적으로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니야, 이거는 네가 당한 게 아니라 하나님에게 나에게 네가 사랑을 받고 있다는 증거야. 이러면서 피해를 당했다는 사실을 계속 뭐라고 바꾸냐면 내가 사랑받고 있구나. 특별히 신에게 사랑을 받고 있구나. 이렇게 세뇌를 당하기 때문에 본인이 피해를 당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힘든 거죠.
아,
그래서, 어, 그루밍을 어떻게 이제 알 수 있느냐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보통 진짜로 사랑을 받고 있다면 그게 사랑의 행위였다면 그 행위의 결과에 대해서 상대도 나도 같이 좋아야 돼요. 실은.
네.
근데 그루밍은 보면요, 한쪽만 좋고요. 한쪽은 계속해서 자존감이 떨어진다거나 내가 왜 이렇지? 하면서 심리적인 압박, 심리적인 병적인, 병리적인 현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지점들의 차이가 있죠.
아.
그래서 굉장히 뭐 우리가 보통 성폭력이다 그러면 뭐 때리거나 물리적으로 때리거나 강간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명확하게 가해행위가 드러나야지만 성폭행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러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그루밍 성폭력이 그래서 위험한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어떤 물리적인 강압이 없었다라고 하더라도, 그리고 나도 그 와중에 물리적 저항을 하지 않았다라고 하더라도 이것이 이루어지는 전반적인 과정이 상당히 어떤 비상식적인 어떤 그런 과정이 있었고, 그리고 그 와중에서 내가 아 정말로 사랑받고 있어, 좋아, 행복해 이게 아니라 반복될수록 뭔가 아 진짜 아 말 입에 담기 싫어서 아무튼 <laughs> 반복될수록 뭔가 마음이 피폐해지고 한다면은 아 분명히 내가 성범죄를 당했구나라고 인지를 해야 되겠네요.
네. 네. 그쵸. 네.
되게 조심스러운 얘기인데 그 제가 듣기로 이 성폭력 피해자가 자신이 피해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는 원인 중에 하나가 좀 성적인 얘기일 수 있습니다만은 그 관계 중에 나도 즐겼고 오르가즘을 느꼈기 때문에 아, 난 내가 피해를 입었다라고 말할 수 없겠지라고 본인이 말하거나 아니면 주변에서 그렇게 말하는 경우가 있다라고 들었어요.
네.
야, 너도 즐겼잖아 이런 식으로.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맞아요. 그거는, 그거는 그냥 가해자의 이야기죠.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아니, 간혹 피해자들이 스스로 또 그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다고 들었어요.
네.
그래서 아, 내가 그렇게 느꼈기 때문에 나도 거기에 일조한 사람이야.
네.
나는 할 말이 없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들었는데 좀 그분들한테 어떻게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네. 사람은, 사람은 어, 육체적인 반응이 오면 그럴 수도 있어요. 네, 그거 가지고 죄책감을 느끼실 필요 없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예를 들어, 어, 뭐 조금 말이 좀 다를 수 있긴 합니다만, 뭐 그냥 되게 화가 난 상태에서도 음식이 맛있고 그럴 수 있잖아요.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상황에서 봤을 때, 어, 내 머리랑 이런 것과 몸이 반응하는 것이 다르게 일어날 수도 있거든요.
어, 네. 음, 네.
어, 네. 근데 이걸 가지고 너무 어, 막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는 이거는 그냥 전혀 별개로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지. 그리고 내가 직접 그렇게 느꼈다면 그것과 상관없어요. 그거는. 네.
그쵸.
그럴 수 있다. 네, 그럴 수 있다. 그런데 그거 가지고 내가 이걸 사람에 동의한 건가? 즐겼나? 스스로에 대해서 자책감 느끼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그러니까 이걸 저도 남자 입장에서 얘기를 해본다면은, 그러니까 내가 동의되지 않는 관계를 하더라도 내가 감정적으로 전혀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분명히 뭐 어떤 마찰이나 그런 것이 발생했을 때 분명히 어떤 성적인 기관이 반응할 수 있고 또 그것 때문에 나중에 뭐 심지어 사정도 이루어질 수 있겠는데
네. 음. 그럼요.
음.
만약에 제 입장이라고 한다면 오히려 그것을 했던 것 때문에 더 괴로울 것 같아요. 아, 내가 동의되지 않는 관계에서 내 몸이 반응했다는 것 때문에 내 몸이 되게 싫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그 전반적인 것들이 다 피해 사실인 거지, 그 순간에 어떤 느껴지는 뇌적인 감각이 나한테 왔다라고 해서 아, 내가 즐겼고 나는 거기에 동의한 사람이야, 이렇게 진짜 생각하지 않으시면 좋겠는데, 저도 최근에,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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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상황에서 미친 듯이 발버둥 치면서 그 상황을 벗어나고 할 수 없는 상황이었잖아요. 특별히 이런 상황들은.
아, 그쵸.
그러면 어쩌면은 뇌가 어, 어떻게 봐서는 이 상황에서 네가 지금 도망갈 수 없다면 그 상황을 어떻게든 내가 이 상황을 넘어갈 수 있는 차선의 선택을 했을 수도 있어요. 차악이긴 하지만.
아하.
네. 네.
의도적으로도 내가 도파민을 발휘해서 이 상황을 그나마 견딜 수 있게끔 만드는 어떤 그런 걸 수 있겠네요.
네. 네. 근데 뭐 그러든 아니든 간에, 그렇든 안 했든 간에 그 감각 자체를 가지고 어, 나도 내 안에 뭔가 이걸 나도 모르게 원했던 건가?
그렇죠.
여기까지 나아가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바로 뭐냐면, 이게 뭐냐면, 어, 이것도 실은 그루밍의 한 형태인 거죠.
음.
그리고 잘못된 성교육의 형태인 거죠.
네.
왜냐면 피해자다움을 강요하고 있고, 그리고 어, 내가 피해자답지 않게 내가 너무 밀어내지 않았고, 나 또한 나도 즐긴 건가?
음흠.
거기 안에는 온갖 성에 대한 특별히 종교인이 가지고 있는 성에 대한 잘못된 보수적인 어떤 잘못된 교육 때문에 그런 반응들이 머리들이, 머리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거거든요.
네. 네.
근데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네. 그래서 제발 그렇게 스스로를 자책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사실 오늘 이 얘기를 되게 하고 싶었어요. 이게 남자들 중에서도 모르다 보니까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이 좀 있거든요.
음. 음. 음.
또 그렇다 보니까, 아, 또 특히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되게 보수적 환경에서 자란 여성분들은 자기가 성적 어떤 감각을 느꼈다는 것에 너무 큰 죄책감을 갖고 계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떤 사례를 들었냐면 너무 더러운 사례인데 이걸 활용하는 거예요.
음.
강간을 할 때. 그래가지고 신체적인 어떤 간- 반응이 막 올라왔을 때 갑자기 중단해서 왜 하지 말까 했는데 이 피해자분이 어쨌든 그 순간의 감정 때문에 이렇게 원한 듯이 말을 한 거죠.
음. 음.
그래서 그것이 끝나고 난 다음에 네가 아까 분명히 원했잖아.
음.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거죠. 너무 악랄하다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런 사례는 좀 우리가 한번 좀 되게 얘기를 할 필요가 있겠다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개인적인 어떤 <laughs> 한풀이 좀 같이 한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좀 이어서 나가겠습니다.
음.
음, 제이엠에스 피해자들한테 좀 더 집중을 한번 더 해볼게요. 그럼 제이엠에스 피해자들이 현재 받고 있는 신체적, 정신적 고통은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뭐 일단은 너무 그 제이엠에스 피해자분들을 실은 성 무조건 탈퇴자들이, 그 저는 조금 조심스러운 건 이런 거죠. 탈퇴자들을 봤을 때 특별히 여성들이 탈퇴했을 때 저 사람들은 싸그리 다 잡아서 성범죄 피해자들, 저는 실은 그렇게 될까 봐도 조금 실은 걱정되긴 해요.
아하.
물론, 어, 그런 성범죄의 부-, 부분들이 안에 껴있긴 하지만 오히려 이런 부분들이 탈퇴자들로 하여금 또 다른 위화감, 또 다른 위화감이라기보다 또 다른, 또 다른 불안감을 줄 수 있거든요.
음.
어, 그래서 어, 쟤 제이엠에스야? 그럼 쟤 여자야? 그럼 쟤도 그런 경험이 있었겠네? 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아하.
이런 게 어떻게 봐서는 심리적인 고통이 일차적으로 될 수도 있겠다. 심리적인 정신적인 압박에 의해서 어, 연계된 신체적인 반응들이 나타나는 경우들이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로 봤을 때 뭐 수면 장애라든지 어, 여러 가지 뭐 신체화의 병리적인 현상들이 나타나는 것은 어쩌면 제이엠에스 그 안에서 성범죄나 아니면 그 자체에 대한 피해일 수도 있지만 그로 인해서 파생된 심리적인 압박감 때문에 또 파생되는 것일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일단은 그냥 나오세요.
음. 음흠.
네, 저는 그냥 그런 얘기를 꼭 하고 싶었어요.
<laughs>
그냥 나오세요.
네.
대부분 뭐 다수라고 이야기하진 않겠습니다만 실은 이런 그루밍, 이런 어떤, 어, 이단에 빠지는 것도 이단 사역자들은 이제 그 종교 중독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중독적인 측면들, 또 특별히 성적으로 문제를 이렇게, 어, 크고 작은 일들을 이제 경험하시는 분들은 또 굉장히 관계 중독이라든지 이런 성에 관련된 중독 부분에 취약하신 분들이 계세요.
네.
이런 분들은 굉장히 저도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 이야기를 하냐면 저도 그런 중독 가정에서 자랐고 저도 중독자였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다면 저 같으면 굉장히, 어, 불안했을 것 같아요.
음.
지금도 불안하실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찾아오세요. 네, 찾아오셔서 제가 방송에서 다 할 수 없는 그런 여러 가지 심리적인 압박감들, 네, 같이 좀 나누고 이야기 나눴으면 좋겠다.
네.
그래서 좀 나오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 방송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좀 퍼뜨려 주셨으면 좋겠다.
네.
<laughs> 네.
그러면은 어, 피해자들이 만약에 성교육 상담센터 숨에다가 연락하게 된다면은 순차적으로 어떤 지원들을 좀 받게 될까요?
네. 우선은 오시면.